안녕하십니까. 우리 중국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토요사건 팩트 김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삼 일 오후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 오늘은 토사팩 스물세 번째 시간으로요. 정말 많은 언론, 정말 많은 기관들에서 이미 많이 방송도 했고 여러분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약촌오거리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음, 뭐 제가 누누이 서두에 비슷하게 말씀을 드렸던 건데 오늘은 조금 다르게 얘기를 할게요. 오늘은 조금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도 얘기할 수 없었던 이야기, 우리가 알고 있는 약촌 오거리에 대한 내용이 어, 생각보다 조금 다른 내용이 있네? 라는 생각이 나올 만한 그런 이야기를 오늘 같이 한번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저도 사실은 이미 재심이라는 영화로 나온 걸로도 알고 있고, 내가 알고 있는 것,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이 이미 다 진실이라고 알고 있었고, 뭐 그냥 거기서 그냥 경찰이 나빴네? 정도로만 생각한, 되게 뭔가 어, 일명 억울하게 옥살이 하셨던 분 되게 불쌍하다, 정말 국가가 그러면 안 되지 정도로만 끝났던 이야기인 줄 알았지만, 이 내면에는 우리가 상상하기 힘들었던 그런 내용도 같이 함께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이야기에 무언가 이상한 점들 중심으로 하나씩 하나씩 사건을 파헤쳐보고자 합니다. 토사팩 스물세 번째 이야기, 익산 약촌오거리 택시기사 살인사건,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때는 이천 년 팔월 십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두 시경이었습니다. 새벽 두 시경, 뭐 그냥 아무 느낌 없는 한적한 거리였습니다. 당시 택시기사였던 유모씨, 집안의 가장으로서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새벽 늦은 시간까지 손님을 잡느라 분주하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던 당시 사십 세 유모씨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약촌 오거리라는 바로 이 지역에서 새벽 두 시 숨진 채 발견이 됩니다.
약촌 오거리가 어디냐라고 해서 많이 궁금해하실까 좀 지형을 좀 보여드리면, 약촌 오거리는 바로 전라북도 익산시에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명칭 자체가 오거리라고 적혀있는 걸 봐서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지형 자체가 다섯 군데 길로 나와 있는 굉장히 좀 뭐가 그렇게, 이걸 로터리라고 많이 부르죠. 그렇게 많이 이렇게 발전하지 않은 지역에 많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로터리 구조로서 띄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밤이 되게 되면 굉장히 어둡고 사람이 많이 없는 그런 공간이기도 합니다. 인적이 굉장히 많이 드문 공간이죠. 바로 이 공간에서 이천 년 팔월 십일 새벽 두 시 택시기사 유모 씨가 숨진 채 발견이 된 겁니다. 음, 사인에 대해서 조사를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사인을 봤더니 어떤 모를 범인에게 흉기로 총 열두 군데를 찔렸습니다. 그리고 폐 동맥이 절단된 상태, 즉 과다출혈 상태로 사망하시게 됩니다. 폐동맥이라고 하면 뭐 많은 분들이 어, 그 동맥인데 어느 쪽 동맥이요? 라고 하실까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폐와 관련되어 있는 동맥인 겁니다. 그러니까 가슴 쪽이겠죠. 이쪽에 있는 동맥이 터진 겁니다. 그 과다출혈로 그렇게 해서 이제 돌아가시게 된 거죠. 이 사건이 있고 나서요, 검문 검색을 곧바로 경찰은 하게 됩니다. 범인을 잡아야 하니까요. 검문 검색을 열심히 하고 있던 도중이었는데 관할서는 바로 전북의 익산경찰서였습니다. 오늘 이 경찰서에 대한 이름을 굉장히 잘 들어두셔야 됩니다. 전북 익산입니다. 익산경찰서가 처음으로 그냥 검문 검색을 하고 있다가 용의자로서 사건 현장 인근에서 범인을 도주한 걸 발견한 사람을 찾게 돼요. 어, 저 범인 봤는데요? 검문 검색을 하고 있는데 그냥 오토바이를 타고 가던 어떤 어린 남자애가 어, 저 어제 그거 봤어요. 저 어제 봤는데 어떻게 생긴 사람이 도망가더라고요. 바로 이 사건의 어떻게 보면 피해자이자 주인공인 바로 이분이십니다. 최모군으로 불리고요. 당시 십오 세 다방 커피 배달원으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여기서 그냥 어, 저 어제 봤어요 라고 얘기하니까 경찰은 곧바로 검문 검색을 멈추고 바로 그때 당시에 십오 세였던 이 분에게 모든 걸 다 물어보기 시작합니다. 누구였어? 어떻게 있었어? 어떤 일이 있었어? 라고 하나씩 하나씩 물어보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함께 용의자의 몽타주를 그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범인을 잡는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아, 잡을 수 있겠지. 문제가 없겠지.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삼 일 뒤 갑자기 경찰이 목격자라고 얘기를 했던 이 최모군을 살인 혐의로 체포해서 조사를 시작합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기도 해요. 어, 나는 목격자인데? 왜 나를 체포하지? 바로 살인 혐의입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분을 살인 혐의로 해서 기소를 갑자기 때리게 됩니다. 하루아침에 목격자에서 피해자가 돼버린 거예요. 피의자. 되게 아이러니한 거는 이게 굉장히 일사천리로 한 방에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죄수번호 구백칠십구 번 소년수이자 징역 십 년입니다. 목격자였던 사람이 피의자가 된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진술서의 내용을 보게 되면 그것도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 같이 적혀있는데 실제 최모군이 진술한 내용의 일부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우발적 범행이다요. 나는 이걸 실제로 그때 당시에 어, 뭔가 조금 돈이 없고 해서 그냥 택시기사 아저씨가 운전하고 가는데 앞에 오토바이를 운전하고 가는데 그냥 갑자기 나한테 시비를 걸었다. 그리고 갑자기 나를 구타하게 해서 너무 화가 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의자 밑에 있던 칼을 꺼내서 그 칼을 꺼내 어깨를 붙잡고 찔렀다. 정면에서 찌른 게 아니라 옆쪽, 조수석 쪽으로 들어가서 옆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의 어깨를 붙잡고 오른쪽 가슴을 찔렀습니다. 라고 진술을 하게 됩니다. 완벽합니다. 왜 완벽할 수밖에 없냐면 진술을 했으니까. 목격자라고 얘기했던 그 사람이 피의자가 되어 나타나서 자신은 지금 내가 죽였다 라고 자기가 직접 얘기를 했죠. 기소 의견으로 사건이 검찰에 송치가 되고 검찰은 최군을 살인 혐의로 기소합니다. 일 심 재판부는 최군에게 징역 십오 년을 선고하고요. 결국 항소를 하게 됐는데 항소심에서는 피고인이 범행을 깊이 뉘우치는 점을 이제 받아들여서 오 년 감형, 징역 십 년을 선고하고 대법원 상고를 포기하게 돼서 결국 징역 십 년으로 결정이 나게 되고 이천십 년 만기 출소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몇 가지 좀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이게 굉장히 이상하게 여러분이 봐두셔야 될 게 바로 뭐냐면 첫째입니다. 뭔가 이상한 점의 첫 번째, 바로 이 과정입니다. 왜 이 과정을 시행하지 않았나라는 겁니다. 벤티딘, 루미놀, 헤모크로모겐, 이거 뭔지 아십니까? 원래 범인이라고 잡아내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혈흔입니다. 혈흔이 정말 이 사람에게 묻어 있는가에 대해서 또 조사를 해봐야 돼요. 근데 경찰은 다음 날이고 삼 일 뒤에 잡힌 이 사람에게 혈흔에 대한 걸 어떠한 것도 확인하지 않습니다.
펜티딘 패스, 루미놀 패스, 헤모클로로젠, 이게 다 단계인데 모두 다 제끼고 그냥 넘겨버린 겁니다. 더 큰 문제 두 번째는 지문의 문제였습니다. 자동차 안에 여러 가지 지문들이 발견이 실제로 돼요. 그때 당시 사건 현장에 있을 법한 지문들이 발견이 되는데 문제는 이 최모군의 지문은 하나도 발견이 안 됩니다. 경찰이 몰랐던 게 아닌 거죠. 그리고 세 번째가 뭐가 문제냐면 흉기의 문제예요. 이 흉기는 오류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실제 흉기라고 강제로 갖고 온 게 있어요. 최모군이 이게 흉기입니다라고 갖고 온 게 있는데 문제는 그 흉기가 실제 그 시신에 있는 모양 있죠. 그 안에 들어가서 칼의 모양과 같지가 않아요. 그 칼이 아닌 거예요. 억지로 갖고 와도 깊이도 맞지 않을 뿐더러 하나 더 제일 중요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제가 조금 이따 얘기를 드릴게요. 그 칼이 진짜 칼이 아니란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문제는 뭐였냐면 다른 목격자들도 분명히 존재했어요. 지금 이게 목격자가 최모군만 있던 게 아니라 다른 목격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실제로 그들이 다 똑같이 진술합니다. 어? 오토바이하고 신랑이 없었는데? 그런 일이 아예 없었어요. 누가 봐도 이 사람은 범인이 아니에요. 그런데 어째서, 어째서 이 경찰서는, 오늘 제일 중요한 얘기니까, 어째서 여기는 익산경찰서는 굳이 이 사람을 범인이라고 잡고 그 다음에 어떻게 또 신기한 건 자백을 받아낸 겁니다. 그리고 기소를 때린 거죠. 그런데 말이죠. 무서운 일이 또 하나 생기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 이천삼 년이었습니다. 최군은 이미 복역을 하고 있던 시간이었죠. 이천삼 년 어마어마한 일이 생기죠. 바로 지금 보이시는 이 경찰서, 익산경찰서 사진입니다. 익산경찰서에 대한 내용인데 이제는 익산이 아닌 다른 곳에서 제보가 들어옵니다. 바로 군산경찰서입니다. 여러분 기억 잘 하셔야 됩니다. 오늘 내가 이 얘기를 왜 강조하는지, 익산경찰서가 아니라 군산경찰서입니다. 익산 옆입니다. 바로 옆 관할인데 군산경찰서에 진범은 최군이 아니고 따로 있다라는 첩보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게 영화도 약간 잘못 미화되어 있는 부분이 살짝 잘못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게 원칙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이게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과정이 실제 사건의 진실인 거니까 알아두시면 좋겠는 게 뭐냐면, 이게 무언가 첩보가 들어와서 잡혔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첩보가 들어온 게 아닙니다. 굉장히 우연적인 일인 건데요. 어떤 거냐면 실제 박모 씨라고 있어요. 박모 씨는 임모 씨의 집에 놀러 갑니다. 다 이따 나올 사람이니까 들어만 주세요. 박모 씨는 임모 씨의 집에 들어갔는데 냄새가 집에서 이상한 냄새가 났던 거예요. 그 박 씨가 임모 씨한테 야 이거 뭔 냄새야? 라고 얘기했더니 임모 씨가 아 그거 예전에 삼 년 전에 내 친구 중에 김모 씨가 있는데 걔가 요 앞에서 사람을 죽였어. 내가 사람을 죽이고 그 칼을 나한테 갖고 왔거든. 근데 그 칼을 갖고 와서 나한테 숨겨달라고 했는데 내가 그 칼 상자에 넣어가지고 내가 이 매트리스 안에 넣어서 그 냄새일 거야 하고 그걸 꺼내서 보여준 거예요. 칼을. 냄새가 정말 역했고 침대에서도 이상한 냄새가 났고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박 씨는 집에서 잠을 자다가 가위까지 눌렸다고 합니다. 웬 덩치 큰 아저씨가 앉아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때 눈치를 챘다고 합니다. 아, 그랬구나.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임모 씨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던 건데 이 임모 씨가, 이 임모 씨가 뭐가 문제였던 거냐면 그냥 어디서 들은 얘기니까 아무렇지 않게 경찰이죠. 자신의 지인인 경찰한테 술자리에서 그냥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그냥 얼마 전에 내가 되게 웃긴 얘기 들었어요. 제 친구 집에 갔는데 야, 이상한 냄새가 나더라고. 경찰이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시체 얘기를 하다가 시체 냄새가 어, 되게 역해. 장난 아니야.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앞에 있던 사람이 어, 나도 시신 냄새 맡아본 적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나 그 냄새 맡아본 적이 있어. 내가 얼마 전에 임모 씨 집에 갔는데 임모 씨 집에 갔더니 거기에 그 막 이상한 냄새가 나서 봤더니 걔가 김모 씨라는 애가 사람을 죽였대. 약촌오거리에서. 근데 거기에 있었던 그 칼을 보여줬는데 그 칼을 냄새가 똑같이 나더라고. 그게 시체 냄새더라고. 그 얘기 들은 경찰도 그냥 뭔가 루머? 그냥 흘러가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냥 아, 뭐 그냥 누가 허세 부리려고 장난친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걸 제꼈는데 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경찰 형사과는 매 주마다 첩보 보고서라는 걸 제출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계속 밖에 다니고 탐문조사하다가 무언가 소식을 들으면 써야 되는 탐문조사의 그 첩보 보고서라는 게 있는데 하필 이분이 그날 앉아 첩보 보고서를 쓰는데 이게 쓸 데가 없는 거예요. 써야 되는데 뭐 생각이 안 나니까 아 맞다, 그때 그 일이 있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아 이게 약촌오거리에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박모 씨가 임모 씨 집에 갔는데 김모 씨가 사람을 죽였다는 그 칼이 거기 있다더라. 그래서 그걸 찾았다더라 라고 쓴 거예요. 그래서 그냥 첩보 보고서에다가만 쓰고 낸 건데 이거를 이걸 바로 이분이 확인하시게 됩니다. 오늘의 주인공이죠. 바로 이분이십니다.
바로 황 반장님이십니다. 황상만 반장님. 그러니까 여러분이 영화에서 볼 수 없는 얘기예요. 실제 사건은 이렇게 진행된 게 맞아요. 그러니까 첩보에서 들어온 게 아니라 정말 우연치고는 임모 씨가 어떻게 보면 자신이 친구 얘기를 너무 쉽게 해버린 거예요. 쉽게 얘기를 해버렸고 그게 얘기가 전달이 되어버려서 문제가 커진 거예요. 황 반장님께는 이 이야기가 느낌이 쎄했던 겁니다. 왜냐면 황 반장님은 군산경찰서의 다, 당시에 수사과 가장 높으신 분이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딱 보는 순간요, 느낌이 바로 오셨다고 해요. 범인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이 얘기가 맞는 것 같은데? 라고 판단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이 영화에서 보신 내용과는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황 반장님은 곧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사에 들어가는 걸 상부에 보고를 하게 됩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결국 이천삼 년 유월 오일 임모 씨를 체포합니다. 어느 뭐 다른 데서 보게 되면 둘을 한 김모 씨랑 임모 씨를 같이 잡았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처음에 임모 씨 먼저 잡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집 안에 흉기가 있었다는 걸 갖고 있었던 그 사람을 먼저 체포합니다. 임모 씨를 체포할 때 한 가지 생각을 좀 했었어야 돼요, 여러분. 애초에 이 사건은 익산경찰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군산경찰서가 익산경찰서의 사건을 월권하는 거예요. 이게 왜 정부 기관의 문제에 같이 얘기하는 거냐면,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익산 내사 종결을 했던 얘기를 군산에서 다시 뒤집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죠. 어쩔 수 없이 군산경찰서에 있는 황 반장님은 이게 익산의 얘기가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조용히 일단 임모 씨를 체포합니다. 조용히 임모 씨를 체포해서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조사를 해봅니다. 자백을 해요. 자백 내용을 다 듣게 됩니다. 충격을 먹죠. 너무 정확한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 황 반장님이 한 가지를 물어봤다고요. 네가 받은 칼, 네가 갖고 있었다는 그 칼, 그 칼 있지? 어땠는지 나한테 얘기해봐. 사람을 죽인 적도 없고 전과도 없는 임모 씨가 얘기한 겁니다. 지방 같은 게 묻어 있었어요. 기름 같은 게 묻어 있었고 칼에, 그리고 칼 끝이 휘어 있었어요. 황 반장님은 느낌이 빡 오신 겁니다. 얘다. 이거 맞다. 곧바로, 곧바로 김모 씨를 체포합니다. 유월 오일입니다.
칼끝이 휘었다. 저게 왜 그런 건진 이제 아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곧바로 체포하고 김모 씨를 함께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살인 혐의, 당시 이십오 세 김모 씨, 도피와 범죄 은닉을 도와준 혐의의 임모 씨, 이십오 세죠. 그때 당시에 김모 씨 진술서입니다. 김모 씨의 진술서로 확인해보면 이런 얘기합니다. 제가 당시 생활고로 택시기사 상대로 강도행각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유모 씨의 택시에 탑승을 했습니다. 약촌오거리 버스 정류장까지 왔고 뒷좌석에서 앉아있다가 이제 지금이다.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이다 라는 생각에 바로 뒤에서 칼을 들이밀고요. 내놓으라고 협박을 했답니다. 근데 택시기사가 도망치려고 해서 왼쪽 어깨를 붙잡고 칼로 그대로 찌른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찔리게 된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무슨 진술을 하냐면 이런 진술을 해요. 칼로 딱 찔렀는데 칼 끝에 뼈가 걸리는 느낌을 받았다. 딱 찌르는 순간 칼끝이 뼈에 걸리는 느낌. 다시 얘기하면 칼끝이 뼈에 걸렸다. 휘었다는 거죠. 진술이 이거는 경찰 내부만 알 수 있는 일. 왜냐면 실제 이제 다시 얘기를 거꾸로 가서 처음에 시신을 부검했을 때 늑골의 뼈에 금이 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그걸 주목했던 거예요. 금이 갔다는 건 칼이 닿았다는 얘기면 칼끝이 온전할 리가 없는데 뼈에 닿았으니까. 근데 애초에 최모군이 가지고 왔던 칼 있죠. 그 칼은 앞에가 뾰족했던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휘어야 되는데. 모든 퍼즐 조각이 다 맞춰지기 시작한 거예요. 이 새끼가 범인이다. 됐다. 그러다 물어봅니다. 넌 그러면 그걸 찌르고 어떻게 했어? 아, 이걸 찌르고 바로 공중전화에 있는 임모씨 친구죠. 임모씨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서 그 친구 집으로 도주했습니다. 그래서 걔한테 그 흉기를 보여주고 야, 이거 너가 좀 보관 좀 해줘 라고 해서 그걸 상자에 넣어서 매트리스 아래에다가 숨겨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임모군은 이걸 이사하면서 집에 놔두고 이사했다고 해요. 그래서 잃어버렸다고 얘기합니다. 없어졌어요. 그리고 자기 대신에 무고한 이 최모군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게 굉장히 죄책감이 듭니다. 라고 진술까지 하게 됩니다. 빨리 풀었으면 좋겠다. 풀어주길 바랍니다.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랬었는데 황 반장님은 느낌이 딱 온 거죠. 됐다. 이제 삼 년 동안 억울하게 옥살했던 이 사람을 꺼내고 진짜 진범을 집어넣어야겠다. 임모 씨 말고 아까 박모 씨 있었죠? 처음 얘기를 했던 그 박모 씨부터 주변 지인들을 다 조사해봤어요. 근데 다 일치합니다. 하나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떤 사람의 진술도 일치하냐면 실제 임모군이 이사하고 그 집에 이사 오신 분들이 가서 알아봤더니 어? 저 이사 오고 집에 칼이 있었어요. 칼을 봤는데 냄새가 너무 이상해서 버렸어요. 화단 근처에서 칼을 봤는데 냄새도 이상하고 느낌이 이상해서 그냥 버렸는데, 근데 물어봐요. 그 칼이 어떻게 생겼죠? 칼끝이 휘어 있었어요. 제삼자가 본 칼도 칼끝이 휘어 있던 겁니다. 완벽하게 다 잡힌 거죠. 그래서 황 반장은 곧바로 검찰에게 그걸 넘깁니다. 살인 혐의. 살인 혐의로 기소해달라고 넣어버린 거죠.